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저희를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주셔서 이 새벽을 깨워 기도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들을 기회를 주셔서 주님의 말씀을 잘 듣게 하시고 많은 것들을 깨닫고 알고 결단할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스가랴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스가랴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날이 이르리라. 그날에 네 재물이 약탈되어 네 가운데에서 나누이리라. 내가 이방 나라들을 모아 예루살렘과 싸우게 하리니 성읍이 함락되며 가옥이 약탈되며 부녀가 욕을 당하며 성읍 백성이 절반이나 사로잡혀 가려니와 남은 백성은 성읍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때 여호와께서 나가사 그 이방 나라들을 치시되 이왕의 전쟁날에 싸운 것 같이 하시리라. 그날에 그의 발이 예루살렘 앞 곧 동쪽 감람산에 서실 것이요 감람산은 그 한가운데가 동서로 갈라져 매우 큰 골짜기가 되어서 산 절반은 북으로 절반은 남으로 옮기고 그 산 골짜기는 아셀까지 이를지라. 너희가 그 산 골짜기로 도망하되 유다 왕 웃시야 때에 지진을 피하여 도망하던 것 같이 하리라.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임하실 것이요 모든 거룩한 자들이 주와 함께 하리라. 그날에는 빛이 없겠고 광명한 것들이 떠날 것이라. 여호와께서 아시는 한날이 있으리니 낮도 아니요 밤도 아니라 어두워 갈 때에 빛이 있으리로다. 그날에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라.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리라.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홀로 한 분이실 것이요 그의 이름이 홀로 하나이실 것이라. 온 땅이 아라바같이 되되 게바에서 예루살렘 남쪽 림몬까지 이를 것이며 예루살렘이 높이 들려 그 본처에 있으리니 베냐민 문에서부터 천문 자리와 성 모퉁이 문까지 또 하나넬 망대에서부터 왕의 포도주 짜는 곳까지라. 사람이 그 가운데에 살며 다시는 저주가 있지 아니하리니 예루살렘이 평안히 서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새벽에 나와 기도할 힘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또 그리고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 자리에 나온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성도님들께 질문 한 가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한 달 뒤인 이천이십오 년 구월에 마지막 주 로또 번호를 알게 된다면 어떨 것 같으십니까? 그 로또 번호는 확실한 번호입니다. 무조건 일 등이 당첨될 수밖에 없는 번호죠.
기쁘겠죠. 그리고 그 한 달 동안, 남은 한 달 동안은 더 이상 물질 때문에, 돈 때문에 힘든 마음은 없을 것입니다. 오히려 그 돈을 어떻게 하면 잘 사용할 수 있을까 하며 기쁘게, 기쁜 마음으로 그것을 준비할 것입니다. 또 저에게는 올해 초에 했던 고민이 하나 있습니다. 그 고민의 주제는 결혼인데요. 제가 언제 어느 시기에 어떤 사람을 만나 결혼할지 모르다 보니까 아, 내가 대체 결혼을 할 수는 있을까? 어떤 사람을 만나서 결혼할 수 있을까 하면서 고민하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만약에 언제, 어느 때에 어떤 사람과 결혼할지 확실히 알았다면 이 고민을 했을까요? 하지 않았겠죠. 오히려 그 결혼을 또 기쁜 마음으로 준비했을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고민하고 걱정하고 있는 문제에 대한 답을 알게 된다면, 미래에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알게 된다면 현재를 살아갈 때 그 문제 때문에 힘들 일은 없습니다. 성도님들, 미래가 보장되어 있다면 지금 기도하고 고민하고 계신 그 문제에 대한 답이 확실하게 긍정적인 쪽으로 보장되어 있다면 현재를 기쁘게 살아가실 수 있겠죠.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굉장히 좋은 미래를 보장해 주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 약속과 미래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떤 마음을 품고 현재를 살아가야 할지 오늘 이 시간 나누려고 합니다. 우선 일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에 보면 여호와의 날이 이르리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스가랴서의 전체적인 내용의 핵심은 바로 이 여호와의 날입니다. 여호와의 날은 하나님께서 이 땅을 심판하시고 구원하시는 그날을 의미합니다. 구원이 있기 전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는데요. 그래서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보면 심판에 대한 것이 먼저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심판하겠다고 하시는지 뒤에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먼저 보겠습니다. 그날에 네 재물이 약탈되어 네 가운데에서 나누이리라. 네, 그날, 즉 여호와의 날에 너의 재물이 약탈되어 네 가운데에서 나뉜다고 합니다. 재물이라고 콕 집어서 이야기한 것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장 사랑하고 가장 넘어지는 부분이 바로 이 재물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굳이 재물이 아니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주인 삼은 그것을 빼앗고 나누어 버릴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재물에 내가 가장 사랑하는 그것, 내가 미래를 걱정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그 걱정거리를 넣어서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지금 기록하실 수 있으시다면 그 재물에 동그라미를 치고 화살표로 빼서 내가 요즘 걱정거리, 나의 고민거리가 무엇인지 한번 단어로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요즘 주된 걱정과 고민을 적어보셔도 좋고요. 그게 재물이신 분들은 그냥 동그라미만 치셔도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무엇인지 계속 생각하고 계시고 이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방 나라들을 모아 예루살렘과 싸우게 하리니 성읍이 함락되며 가옥이 약탈되며 부녀가 욕을 당하며 성읍 백성이 절반이나 사로잡혀 가려니와 남은 백성은 성읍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주변에 있는 나라들을 모아서 예루살렘과 싸우게 하겠다고 하십니다. 예루살렘을 보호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전쟁을 일으켜 당하게 하겠다고 하시는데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포로로 잡혀가는 자들과 그렇지 않은 자들을 구별하기 위해서입니다. 즉, 심판을 통해 구원받는 자와 그렇지 못한 이들을 구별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최후의 심판의 날, 구원의 날에는 모두가 망하는 것이 아니라 남는 자들이 반드시 있을 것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 남아있는 자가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호와의 날이 이르기 전까지 우리의 믿음을 지키며 매일 일어나는 영적 전쟁에서 끊임없이 싸워 승리해 마침내 남는 자들이 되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삼 절 말씀부터는 심판이 아닌 구원에 대한 것을 말씀하시는데요. 삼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나가사 그 이방 나라들을 치시되 이왕의 전쟁 날에 싸운 것 같이 하시리라. 심판 이후에는 이제 하나님께서 그 전쟁에 직접 참여하겠다고 하십니다. 언제와 같이요? 이왕의 전쟁 날에 싸운 것 같이. 여기서 말하는 그때 그 전쟁은 과거 출애굽 시대를 의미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탈출할 수 있도록 홍해를 가르고 바위를 쪼개며 강물을 멈추게 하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앞으로도 그렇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지금 나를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는 그 문제들 가운데서 하나님은 도와주겠다고, 이기게 하겠다고 말씀하시는데 그것을 얼마나 믿고 계시나요? 그냥 단순히 아, 그러시겠지, 도와주시겠지 하며 똑같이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얼마나 이 믿음을 가지고 그 문제에 대해서 더 이상 염려하지 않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스가랴의 이름은 여호와께서 기억하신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과거 이스라엘을 도와주셨던 것을 다시 언급하시며 그때 내가 너희를 도와준 것 같이 도와줄게, 싸워줄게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기억해야 합니다. 성경 속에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기억할 때 진짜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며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능력이 있을 것이고요. 성경뿐만이 아니라 과거 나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도움, 그 놀라운 은혜를 기억할 때 나를 위해 돕고 싸워주시는 하나님을 오늘도 다시 한번 믿고 신뢰하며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힘이 생겨납니다. 기억은 사람에게 큰 힘과 영향을 줍니다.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사춘기 자녀를 두고 계신 부모님들이 있을 텐데요. 사춘기가 시작되면 아이들이 굉장히 예민해지고 말을 잘 듣지 않습니다. 때문에 정말 혼내고 싶고 막 가끔은 때리고 싶고 하는 충동이 생겨난다고 하는데요. 정말 많은 부모님들께서는 그때마다 과거에 아주 작고 어리고 예뻤던 어린 시절에 우리 아이의 사진을 꺼내보고 그때를 기억하며 아휴, 이땐 이랬지 할 때 그 모든 마음들, 화나는 그 모든 충동의 마음들이 사라진다고 들었습니다. 공감하십니까? 이것과 동일하게 과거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도움을 기억하고 들은 말씀을 기억하고 읽은 말씀을 기억할 때 우리는 다시 살아갈 용기와 힘, 진짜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생겨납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모든 것들을 잊지 않고 기억하며 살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에 그의 발이 예루살렘 앞 곧 동쪽 감람산에 서 계실 것이요 감람산은 그 한가운데가 동서로 갈라져 매우 큰 골짜기가 되어서 산 절반은 북으로 절반은 남으로 옮기고 그 산 골짜기는 아셀까지 이를지라. 너희가 그 산 골짜기로 도망하되 유다 왕 웃시야 때에 지진을 피하여 도망하던 것 같이 하리라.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임하실 것이요 모든 거룩한 자들이 주와 함께 하리라. 하나님께서는 감람산을 갈라 길을 내서 백성들이 피할 길을 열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홍해를 갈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피하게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피할 길을 이미 주셨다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성경에서의 산은 신성, 즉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 산을 갈라서 백성들에게 피할 길을 내겠다고 하시는 것은요, 어떤 생, 사건을 떠올리게 만듭니다. 그것은 바로 휘장을 갈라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구원의 길을 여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 예수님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무도 아버지께로 갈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피할 길을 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새로운 삶의 길이 열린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피할 길을 주셨는데 자꾸 어디로 방황하고 계십니까? 주님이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자꾸 어디서 길을 찾고 생명을 찾고 진리를 찾고 계십니까? 이미 길을 내고 회복을 약속하신 주님께 시선을 고정하시기 바랍니다. 변치 않는 피난처이시며 요새가 되시는 주님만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육 절과 칠 절 말씀입니다. 그날에는 빛이 없겠고 광명한 것들이 떠날 것이라. 여호와께서 아시는 한 날이 있으리니 낮도 아니요 밤도 아니라 어두워갈 때 빛이 있으리로다.
그날 여호와의 날인 심판의 때가 이르면 온 땅에 어둠이 임하고 그 어둠 속에서 구원이라는 새로운 빛이 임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구원의 날이 오면 우린 영원히 목마르지 않고 회복되다, 회복되다 못해 풍족할 것임을 약속하십니다. 팔 절 말씀입니다. 그날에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라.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리라. 생수의 근원이 되시는 분, 우리의 목마름을 채워주실 분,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인 줄을 믿습니다. 이 말씀에서 생수는 고인 것이 아니라 흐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어떤 특정한 날씨, 특별히 이스라엘 가운데 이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서 이 날씨는 우기의 때만 보통 비가 많이 내리는데요. 그때만이 아니라 항시적으로 물이 계속해서 샘솟게 할 것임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그 은혜는 일시적이지 않습니다. 잠시 잠깐 흘렀다가 끝나는 은혜가 아닙니다. 세상의 것으로 나의 목마름을 채우다가 또 목마르고 또 갈급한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우리의 목마름을 온전하게 채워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니 다른 것을 구하기보다 그 전에 예수님을 갈망하며 예수님을 구하십시오. 제가 이전에 너무나도 어렵고 힘든 일이 있어서 복잡한 마음에 그 모든 상황과 문제를 두고 기도하던 때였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생각이 있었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예수님이 생명의 근원 되시지 않나? 예수님이 모든 것의 주인이시고 예수님이 나의 근본적인 갈급함을 해결해 주실 분이 아니신가? 그렇다면 내가 지금 이렇게 모든 문제를 다 나열해놓고 하나하나 막 그것 때문에 마음이 힘들어하면서 기도할 그게 있을까? 그리고 저의 기도 제목은 딱 한 문장으로 그때 바뀌었습니다. 오직 예수님을 갈망합니다. 예수님을 구합니다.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이 진짜 내 안에 계시기만을 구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에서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모든 것을 더해주겠다고 하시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진짜 내 안에 예수님을 모시는 것, 진짜 예수님만을 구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일 줄 믿습니다. 그러니 어느 때 기도하든 너무나도 힘들고 지쳐서 혹은 뭐라고 기도해야 할지 모를 때 기도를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예수님 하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성령님께서 이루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해 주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볼 텐데요. 마지막 십일 절 말씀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홀로 한 분이실 것이요 그의 이름이 홀로 하나이실 것이라. 온 땅이 아라바같이 되되 게바에서 예루살렘 남쪽 림몬까지 이를 것이며 예루살렘이 높이 들려 그 본처에 있으리니 베냐민 문에서부터 첫 문자리와 성 모퉁이 문까지 또 하나넬 망대에서부터 왕의 포도주 짜는 곳까지라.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이 그 가운데 살며 다시는 저주가 있지 아리니 예루살렘이 평안히 서리로다. 아멘. 주님만이 왕이십니다. 왕의 역할이 무엇입니까? 자신이 맡은 그 나라의 권세를 잡고 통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느 한 분야에서만이 왕이 아니라 온 천하 만물의 주인이시며 왕이십니다. 그리고 그날 여호와의 날이 올 때 온갖 우상들은 제거되고 오직 하나님만이 왕으로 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이 가진 그 모든 우상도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아까 일 절 말씀에서 제가 생각하고 기록하라고 했던 내가 주인 삼은 여러분들의 그 문제와 그 모든 걱정거리들이 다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할 때 어떻게 된다고 하십니까? 평안이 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진짜 하나님만을 우리의 주인 삼고 우리의 왕으로 인정할 때 진정한 평안이 우리 안에 임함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내가 걱정하고 있던 그 모든 문제들을 우상으로 삼으면 절대 내 안에 평안이 깃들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통치하실 때에만 진정한 평안이 우리 안에 깃듭니다. 그러니 오직 하나님만을 간구하시고 하나님만을 주인 삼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요즘 계속해서 요한계시록에 이어 스가랴 말씀까지 주님에 대한 말씀을, 주님의 날에 대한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날, 주님을 믿는 모든 자들이 놓지 못하고 가지고 있던 그 모든 우상들이 사라지고 문제가 없어지며 슬픔과 고통이 아닌 기쁨과 안식으로 온전한 회복에 이르는 그날이 도대체 언제 올지는 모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날은 반드시 온다는 것입니다. 진짜 여호와의 날이 임해서이든 내가 죽어서이든 반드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온전한 회복의 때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찬란한 미래를 내다보며 현재를 살아가야 합니다. 아까 제가 처음에 미래가 보장되어 있다면 현재의 삶이 어떨 것 같냐고, 기쁘지 않겠냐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말씀을 나눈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보장해 주신 약속이 엄청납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믿으며 살아가는 이들은 굳이 죽어서만이 아니라 여호와의 날이 돼서야만이 아니라 현재에도 그 하나님 나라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내가 속한 공동체, 가정에도 하나님 나라를 세울 수 있게 되죠. 성도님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를 거야 라는 믿음이 아니라 이미 왔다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존재입니다. 최근에 책을 읽으며 감명 깊었던 구절을 하나 나누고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거를 생각하기에 후회가 되고 미래를 생각하기에 걱정과 두려움이 앞선다. 그렇지만 현재에만 집중할 때 성령님의 이끄심을 경험할 수 있고 그 이끄심대로 나아가다 보면 하나님이 예비한 미래에 도달할 수 있을 것이다. 우리가 할 것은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들과 보장하신 미래들을 내다보며 현재를 잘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꾸 과거일 때문에 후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꾸 알지도 못하는 미래일 때문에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에서 여호와의 날을 잘 준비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됩시다. 그날의 주인이시고 내 삶의 왕이신 하나님께 통치권을 내어드립시다. 그리하여서 온전한 평안을 이루고 하나님 나라를 매일의 삶 속에서 경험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모든 것의 주인 되시며 왕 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친히 저희의 삶을 통치하겠다고 말씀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삶을 살아가며 마주하는 모든 문제들과 바라는 것들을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세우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만을 주인으로 세울 수 있기를 원합니다. 과거를 바라보고 후회하고 아득한 미래를 바라보며 걱정하는 삶을 이젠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약속의 미래를 바라보며 현재를 성령님 인도하심 따라 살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